자, 한번 성능을 보도록 합시다. 뿌린검을 들어야지 제대로 성능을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들어줬습니다. 맞출 수가 없어 이거. 짠. 에이씨. 견문 의존도가 굉장히 큰 주먹 같아 보이기 때문에 어씨, C가 아닌데. 갤럭시 임팩트! 바로 맞아버리고요. 스턴 걸리네. 잘 가라 임마. 오, 괜찮은데? 덤벼라. 참교육이나 먹었지. 뭐야? 갤럭시 검 들고 임팩트! 먹어라. 아니, 나도 스턴 걸리는 거 실화임? <laughs> 바로 연계가 안 되는 이유는 나도 스턴이 걸리기 때문임. 망설인 놈은 약해됐는데. 버프 센세! 아니, 내가 꼬였어. 내가 꼬였어. 아! 일각과 이거 중에 무엇을 쓸 거냐 물어보면 나는 일각을 쓰고 말 거야. 갤럭시 임팩트! 반지만 나는 스킬. 아, 뭐 맞지를 않아. 오, 씨. 아, 잠깐만. 얘네가 뭔가 밸런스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한 것 같긴 한데, 갤럭시 임팩트 왜 발동을 안 하냐? 오. Z 스킬 타수가 2개고요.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로 빼고, C 스킬은 볼 필요도 없고, V 스킬 이렇게 하면은 근데 이거에 약점이 있음. 이 X 스킬을 맞추고 견문이 켜진다는 거. 이러면은 상대방이 견문이 켜져서 결국 탈출이 되는 거임. 이게요. 견문 키지 말고 소로로 이동해봐. 견문도 되네, 이걸로 하니까. <laughs> 그러고 나서 소로로 탈출이 되거든, 이게.
그냥 이게 나가기도 맞추기도 전에 탈출이 되는 거라서 봐봐, X를 딱 내가 해. 그 다음에 연기하려고 할 때 그냥 이렇게 쳐맞아 버리는 거임. 내가 하기도 전에. 진짜 그 옛날 사이보그 각성 그런 급의 쓰레기는 아니더라도 얘는 좀 안 좋은 게 맞다. 진짜 근데 이런 거 쓰다가 일각 쓰면은 차원이 다름. 일각 얘는 사기가 맞음.
やばい未来掴みたいそうさ Make it make it right ちょっと待って見失って実はギャングスターでもない開始の君の味方でいない大丈夫さきっと Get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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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心には近代僕ら Make it make it nice 真実と嘘のせで世界はもう傷ついて耐えて全てうまくいくさ変わった We gonna make it make it
안녕하세요. 멤버십 여러분. 멤버십에 가입하면 무엇이 있는지 궁금한 여러분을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바로 시작. 첫 번째, 명예로워집니다. 참 좋은 기능이지요. 두 번째는 이모티콘 사용이 가능합니다. 생방송 때 사용하면 정말 좋겠지요. 세 번째로는 영상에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비밀 영상입니다. 가끔 지스가 올리는 비밀 영상이 있을 겁니다. 그거 그냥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랑 데드렐 접시 깨기 할 사람. 용매가.
아무튼 이게 끝입니다. 행복하세요. 하하.